결국 당신은 바뀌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아직 바꾸지 않은 사람일 뿐이다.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여러분이 그걸 원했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하와이 대저택입니다. 네, 여러분. 돈을 많이 벌고 싶다면요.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다면 그걸 위해 무언가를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렇죠? 목표를 세우고 마음속으로 원하는 삶을 그려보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생각만 한다고 그 삶이 저절로 찾아오지는 않아요. 결국 움직여야 합니다. 행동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생각한 대로 잘 될까? 내 능력으로 가능한 일일까? 혹시 실패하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과 두려움이 결국 행동하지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요, 롭 다이얼의 행동은 불안을 이긴다. 이 책 속에 담겨있는 인사이트를 가져와서요, 저자의 시선에 저의 생각까지 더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보고 싶은 부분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국 런던에서 택시를 타본 적이 있다면 아마 이런 장면을 쉽게 목격했을 것이다. 택시 기사들이 지도나 내비게이션을 거의 보지 않고 미로 같은 골목과 수많은 교차로를 마치 자기 집 안방처럼 정확하게 찾아가는 모습을 말이다. 실제로 런던의 택시 기사들은 지도나 내비게이션에 의존해 운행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다. 무엇보다 그들은 지식이라는 이름의 악명 높은 시험을 통과해야 녹색 배지를 달고 기사로 일할 수 있다. 런던 시내 무려 이만 사천 개의 교차로와 골목을 완벽하게 기억해야 하기 때문에 어떤 운전자들은 이 훈련에만 사 년을 쏟아붓는다. 그리고 그 고된 훈련 속에서 택시기사 시험 응시자의 절반 이상이 중도 탈락한다. 이토록 혹독한 시험이 인간의 뇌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 신경과학자들이 이걸 추적 연구했다. 시험을 준비 중인 칠십이 명의 지망생들을 사 년 동안 추적 관찰했고 처음과 마지막에 각각 엠알아이 촬영을 진행했다. 처음에는 참가자 모두의 뇌가 비슷했다. 특히 공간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의 경우 크기나 구조 모두 큰 차이 없었다. 하지만 사 년 후 시험에 합격한 삼십구 명의 해마는 눈에 띄게 커져 있었다. 즉, 그들이 뇌 구조를 변화시킨 것이다. 그러나 이건 놀랄 만한 일이 아니다. 예를 들어보자. 시각장애인들은 손끝으로 세상을 읽는다. 그들은 점자라는 아주 미세한 돌기와 간격을 정확히 인식하고 해석해야 한다. 그 반복이 쌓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과학자들은 점자를 읽는 손의 감각이 정교해지면 정교해질수록 그 손과 연결된 뇌의 촉각 담당 부위가 비정상적으로 발달한다는 사실을 밝혀냈다. 시냅스의 연결이 촘촘해지고 결국 뇌의 구조 자체가 바뀐다는 것이다. 왜일까? 사용하니까, 반복하니까, 자극이 지속되니까. 뇌는 그것을 중요한 정보로 인식하고 그 회로를 강화한다.
이렇게 뇌는 당신이 반복한 방향으로 진화한다. 쉽게 말해 당신이 어디에 시간을 쓰고 어떤 감정에 오래 머물며 무엇을 꾸준히 생각하고 행동하느냐가 결국 당신 뇌 구조를 바꾸고 당신이 어떤 사람으로 살아갈지를 결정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사람들은 흔히 뇌를 정해진 회로를 따라 움직이는 고정된 기관처럼 생각한다. 그러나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뇌는 매일 새롭게 연결되고 조금씩 설계되고 끊임없이 다시 만들어지는 살아있는 건축물이다. 그래서 당신의 뇌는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시냅스를 만들고 낡은 회로는 허물고 있다. 당신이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는 이유, 습관을 바꿀 수 있는 이유, 생각하는 방식을 새롭게 할 수 있는 이유, 이 모든 가능성의 근거는 바로 신경 가소성에 있다. 그리고 이 신경 가소성은 크게 세 가지 방식으로 뇌를 바꾼다. 일. 수동적 가소성. 어릴수록 뇌는 말랑하고 자극에 더 민감하게 반응한다. 인간의 뇌는 태어날 때 미완성의 설계도로 시작된다. 그리고 세상의 모든 자극, 그러니까 소리, 냄새, 감촉, 움직임이 그 설계도를 조금씩 채워나가기 시작한다. 그래서 나이가 어릴수록 뇌는 훨씬 유연하고 잘 바뀐다. 이 시기의 뇌는 그야말로 자극을 흡수하는 스펀지처럼 작동한다. 아이들이 언어를 단기간에 습득하고 어른들보다 훨씬 빠르게 운동 기술을 따라하는 이유도 바로 이 수동적 가소성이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이다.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는 이미 두 살 때 골프채를 들었고 복싱의 전설 플로이드 메이웨더는 일곱 살부터 링 위에서 글러브를 끼고 훈련했다. 물론 조기 교육만으로 성공했다고 말할 순 없지만 그들의 뇌는 아주 어린 시절부터 수천 번의 반복을 통해 운동하는 뇌로 설계되어 있었다는 사실이다. 쉽게 말해 뇌는 이렇게 인지한다. 어? 이걸 자주 하네? 그럼 더 잘할 수 있도록 회로를 굵게 만들어 보자. 하지만 스물다섯 살 이상이 되면 이야기는 조금 달라진다. 뇌의 시냅스 연결은 점점 닫히기 시작하고 변화보다는 안정을 추구하는 시스템이 활성화된다. 이쯤 뇌는 이렇게 인지한다. 이미 알고 있는 걸 쓰는 게 훨씬 효율적이잖아. 새로 배우는 건 너무 많은 에너지를 소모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변화가 불가능한 건 아니다. 단지 더 많은 집중과 반복이 필요할 뿐이다. 이. 부적응 가소성. 뇌의 구조가 바뀌는 두 번째 원인은 부적응 가소성이다. 이건 트라우마를 안겨줄 만한 끔찍한 사건들과 깊은 관련이 있다. 당신이 갑작스러운 사고를 당하거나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그런 일을 경험하게 되면 뇌는 망설이지 않고 즉시 생존 모드로 전환된다.
실제로 나의 지인은 큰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 자동차가 몇 바퀴 구르는 동안 유리 파편들이 얼굴 앞에서 마치 슬로모션처럼 움직였다고 말했다. 그의 말은 거짓말이 아니었다. 당시 그의 뇌가 시간을 느끼는 방식 자체를 바꿨던 것이다. 이런 현상을 타키사이키아라고 부르기도 한다. 극도의 스트레스 상황에서 뇌는 정보를 최대한 세밀하게 포착하기 위해 시간을 늘려서 인식하는 것이다. 문제는 그 다음이다. 트라우마는 단순히 그 사건만 기억하는 게 아니다. 그때의 소리, 그때의 냄새, 그때의 표정, 그때의 색깔까지 사건 전후의 조건과 감정들이 모두 감각 데이터로 암호화되어 편도체에 저장된다. 그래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즉 피티에스디를 겪는 사람들은 사고가 일어났던 장소가 아니더라도 그와 비슷한 조건만 마주하면 갑작스럽게 막 감정의 폭발을 경험하게 된다. 이렇게 신경가소성은 성장의 도구가 될 수도 있지만 때로는 상처의 회로를 반복 재생하는 고통의 메커니즘이 되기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알아야 한다. 뇌는 늘 바뀌고 있고 무엇이든 반복되면 연결되고 강화된다는 원칙이 좋은 것에도 나쁜 것에도 예외 없이 적용된다는 사실을 말이다. 삼. 적응 가소성은 앞서 이야기했던 수동적 가소성이나 부적응 가소성과는 다르다. 이건 더 이상 어린 시절에 유연한 뇌에 기대는 것도 아니고 갑작스럽게 찾아온 외상에 끌려가는 것도 아니다. 오롯이 당신의 선택과 반복으로 만들어가는 의식적인 뇌 설계 방식, 즉 뇌를 바꾸는 능력을 말한다. 같은 행동을 반복하면 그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신경회로를 강화시키는 물리적 작용이 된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미엘린이다. 미엘린은 신경섬유를 감싸고 있는 피막의 일종인데 이 피막이 있어야만 뇌 속 전기 신호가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된다. 쉽게 말하자면 이런 것이다. 노트북 충전기의 내부에는 전류가 흐르는 얇은 구리선이 있다. 그 선이 고무 피복으로 감싸져 있어야 신호가 새지 않고 에너지 손실 없이 목적지까지 도달할 수 있다. 미엘린이 바로 그 고무 피복 역할을 한다. 당신이 어떤 행동을 하루 이틀이 아니라 수십 번, 수백 번 반복하면 그 회로 주변에 미엘린이 더 많이 쌓인다. 그 덕분에 신호는 더 빨라지고 더 강해지고 더 자동화된다. 이 과정이 축적되면 그 행동은 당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기본값이 된다는 이야기다. 그렇다. 당신이 반복하는 것은 결국 당신이 된다. 그 반복이 쌓여서 당신의 뇌를 바꾸고 삶의 구조를 바꾸고 당신의 정체성마저 바꿔버린다. 결국 당신은 바뀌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아직 바꾸지 않은 사람일 뿐이다.
사람들은 매일 아침 눈을 뜨고 비슷한 방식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비슷한 말을 하고 비슷한 사람을 만나 비슷한 감정을 느끼고 비슷한 문제를 걱정한다. 그렇다면 당신의 오늘 하루는 어제와 무엇이 어떻게 다를까? 사실 놀라운 데이터가 있다. 당신의 하루 중 약 사십칠 퍼센트는 습관으로 이루어진다. 즉 하루의 절반은 별 생각 없이 자동적인 습관에 따라서 살아간다는 뜻이다. 양치질, 출근길, 커피 마시는 순서, 스마트폰을 집어드는 타이밍까지 당신은 뇌의 명령이 아니라 습관의 관성에 따라 살고 있다. 뇌는 익숙함을 유지하고자 하는 항상성이라는 속성 때문에 기본적으로 변화를 싫어한다. 이 말은 가만히 있으면 뇌는 자동으로 어제와 똑같은 회로를 다시 켠다는 뜻이다. 그렇기 때문에 변화를 원한다면 가장 먼저 행동부터 바꿔야 한다. 그리고 그 행동을 끈질기게 반복해야 한다. 뿐만 아니라 뇌의 가소성은 생각의 회로를 바꾸는 데도 유효하다. 긍정적인 사고를 자주 하는 사람은 실제로 자아인식과 보상 시스템에 해당하는 뇌 부위가 더 활발히 활성화된다. 긍정적인 마인드가 스트레스를 줄이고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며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긍정적인 사고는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하드웨어 자체를 바꾸는 기술이라고 말할 수 있다. 사실 나도 한때는 세상을 회의적으로 바라보고 늘 최악의 시나리오부터 떠올리던 말 그대로 비관주의자였다. 그런 내가 바뀔 수 있었던 건 두 번째 생각을 훈련했기 때문이다. 두 번째 생각이 뭐냐고? 간단히 말하면 이렇다. 첫 번째 생각은 본능인데 조건 반사처럼 튀어나오는 자동 반응을 말한다. 누군가 당신을 무시하는 말을 했을 때 지금 날 무시한 거야? 라는 감정이 즉각 올라오는 것. 그것이 바로 첫 번째 생각이다. 하지만 두 번째 생각은 다르다. 그 감정을 느낀 직후 그 생각 위에 긍정적인 질문을 던지는 것이다. 그렇다면 여기서 뭐가 가능하지? 내가 배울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이 질문들이 새로운 회로를 만든다. 그러니까 두 번째 생각은 반사적인 본능이 아니라 의식적 선택의 결과다. 감정에 휘둘릴 것인가? 아니면 감정을 다르게 다룰 것인가? 이건 전적으로 이 두 번째 생각에 달려있다. 그렇다. 감정은 본능이지만 반응은 선택이다. 그리고 그 선택은 언제나 두 번째 생각에서 비롯된다. 나와 상담을 한 사람들 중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저는 목표가 뚜렷해요. 다만 아직 실행하지 못했을 뿐이죠. 하지만 이 말을 곱씹어 보면 결국 이런 뜻이다. 그 과정을 좋아하지 못해서 결국 멈췄어요. 사람들은 목표만 생각하며 산다. 성공해야 한다. 돈 벌어야 한다. 몸을 만들어야 한다.
그래서 무언가를 시작한다. 그러다 지치고 무너지고 결국 포기하는 걸 반복한다. 그렇다면 성공하는 사람은 무엇이 다를까? 그들은 과정을 사랑한다. 결과가 아니라 행동 자체에 중독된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도파민 보상 시스템이 있다. 코비 브라이언트는 미국 프로농구 역사상 가장 빛나는 이름 중 하나다. 엔비에이 올스타에 무려 열여덟 번 선정되고 우승컵을 다섯 번이나 들어올린 그야말로 불세출의 전설이다. 아주 어렸을 때 농구를 시작했던 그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최고의 선수로 성장했지만 그가 진정으로 원했던 건 경기에서 승리하는 일이 아니었다고 말한다. 아니, 이게 대체 무슨 말인가? 프로 선수가 승리를 원하지 않는다니. 하지만 그 말을 이해하려면 그가 어떤 사람인지, 그가 어떻게 훈련했고 무엇에 도취되었는지 들여다보면 된다. 그는 최고가 되기 위해선 압도적인 연습, 훈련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매일 새벽 네 시 어김없이 일어나서 연습을 시작했다. 그는 경쟁자들이 모두 잠든 시간에 홀로 땀을 흘리는 그 순간 고요한 체육관에서 누구보다 앞서가고 있다는 걸 느꼈고 바로 그 감각에 중독됐다. 그는 분명히 알고 있었다. 자신이 반복하고 있는 그 행동, 그렇게 하루, 일주일, 한 달, 몇 년을 반복하면 그 노력의 양을 그 누구도 따라잡지 못할 거라는 걸 말이다. 실제로 그는 엔비에이 우승컵을 들어올린 그 다음 날에도 어김없이 체육관으로 돌아가 훈련을 이어갔다. 그에겐 우승도 트로피도 단지 과정의 한 장면일 뿐이었기 때문이다. 말하자면 그는 최고의 선수로 성장하는 과정 그 자체를 즐긴 것이다. 그의 트레이너 팀 그로버는 코비 브라이언트와 함께 일할 때 가장 어려웠던 점이 그가 지나칠 정도로 훈련하는 걸 옆에서 말리는 일이었다고 말했다. 그렇다. 그는 결과를 쫓지 않았다. 그는 매일 반복되는 훈련을 즐겼다. 즉, 그는 도파민을 성과가 아니라 반복되는 행동, 훈련, 땀방울 속에서 얻었던 것이다. 나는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일하며 비슷한 장면을 반복해서 목격했다. 그들은 목표를 이루기 전까지 어떤 즐거움도 누리지 않을 것이며 자신에게 상을 내리지도 않겠다는 굳은 의지를 보이곤 했다. 하지만 장기간에 걸쳐 꾸준히 행동을 실천해야 할 사람들에게는 그런 마음가짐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 자신을 막 억지로 몰아붙여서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는 있겠지만 오랜 시간 아무런 보상을 받지 못하고 노력을 쏟아붓다 보면 결국 힘이 빠지고 지쳐버리고 만다. 극도의 피로감 속에서 의욕을 잃어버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다. 왜 이렇게 힘드나? 언제까지 이걸 해야 되지? 점점 무게가 쌓이다 보면 그토록 바라던 성공이 어느 순간 짐처럼 느껴지기 시작한다. 목적지보다 여정이 중요하다. 진부한 말 같지만 이건 진실이다. 목표만 바라보는 사람보다 그 과정을 사랑하는 사람이 훨씬 더 멀리 오래 간다. 그래서 중요한 건 결과 기반 목표가 아니라 행동 기반 목표다. 목표를 진짜 이루고 싶다면 최종 목표 지점에 도달한 뒤 그때서야 축하하는 것이 아니라 가는 길 위에서 매일의 보상 시스템을 만들고 그걸 달성할 때마다 축하해야 한다는 것이다. 오늘도 해냈다. 어제보다 조금 나아졌다. 그래야 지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목표에 닿을 수 있기 때문이다. 결국 이 과정이 뇌를 변화에 익숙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다. 도파민이 매일의 행동에 연결되어 있다면 억지로 등을 떠밀 필요도 없고 동기부여를 위한 영상도 굳이 필요 없다. 당신은 움직일 수밖에 없게 되니까. 이것이 진짜 변화를 만드는 방식이다. 많은 사람들은 앞서 이야기했던 도파민과 세로토닌을 그냥 기분 좋게 만드는 호르몬 정도로 생각한다. 하지만 그건 마치 고급 스포츠카를 그냥 자동차라고 부르는 것과 똑같다. 정확히 말하자면 도파민과 세로토닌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기능을 한다. 세로토닌은 평온과 고요, 감사와 만족에 가까운 감정, 즉 내면을 다스리는 호르몬이다. 반면 도파민은 욕망의 에너지다. 더 얻고 싶다. 더 잘하고 싶다. 지금보다 더 나은 내가 되고 싶다. 바로 이런 갈망의 불씨가 도파민에서 나온다. 한마디로 도파민은 당신을 움직이게 만드는 내면의 가속 페달, 목표를 향해 뛰게 만드는 가장 원초적이면서도 강력한 원동력인 것이다. 생존을 걸고 사냥하던 시절, 인류는 거대한 짐승의 발자국을 따라 숲속을 누볐다. 희망, 흥분, 긴장의 감정이 몰려오고 바로 그 순간 뇌는 도파민을 분출했다. 먹잇감을 발견했을 때, 그 먹잇감이 덫에 걸렸을 때, 고기를 들고 부족에게 돌아갔을 때, 그리고 모두가 환호하며 축하해줄 때, 도파민은 끊임없이 솟구쳤다. 현대인들은 먹잇감을 얻기 위해 굳이 사냥에 나설 필요가 없지만 뇌는 여전히 똑같은 방식으로 작동한다. 새로운 알림이 울릴 때, 에스엔에스 좋아요 숫자가 올라갈 때, 택배 상자를 뜯는 그 짜릿한 순간에 당신의 뇌 속에서 도파민이 분출된다. 당신은 잘 느끼지 못할 수도 있지만 당신 역시 도파민 중독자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다고 이 도파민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도파민은 결코 나쁜 존재가 아니다. 오히려 당신을 움직일 수 있게 만드는 숨은 연료이자 보이지 않는 추진력이기 때문이다. 진짜 중요한 건 그 연료를 어디에 쓰느냐는 것이다. 에스엔에스에, 쇼핑앱에, 무의미한 영상 클릭에 매일같이 도파민을 낭비하고 있다면 당신이 진짜 중요한 일에는 의욕이 남아있지 않게 된다. 그래서 바꿔야 할 건 의지력이 아니라 보상의 구조다. 앞에서도 강조했던 것처럼 할 일을 막 억지로 밀어붙이는 대신 작은 보상을 스스로 설계해야 한다. 그렇다면 그걸 어떻게 해야 할까? 만약 당신이 매일 걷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걸을 때마다 스스로를 칭찬하는 것이다. 그러면 뇌는 계속 걷고 싶어진다. 당신이 매일 해야 할 일 앞에서 스스로를 격려하고 잘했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도 대단한 거야. 이 한마디가 도파민을 불러오고 그 도파민이 당신의 다음 행동을 가능하게 만든다.
그렇다. 결과는 단 한 번만 축하할 수 있다. 하지만 과정은 매일 축하할 수 있다. 그리고 그렇게 계속 축하해주면 당신이 간절히 원하는 그 결과는 결국 따라온다. 당신의 목표에 도파민을 다시 연결하라. 그리고 매일 아주 작게라도 그 과정 자체를 축하하라. 그걸 반복하면 당신은 억지로 행동하는 사람에서 행동이 자연스러운 사람으로 분명 바뀌어 있을 것이다. 저는 왜 이렇게 끈기가 없을까요? 상담을 하다 보면 정말 자주 듣게 되는 말이다. 처음엔 누구보다 열정적이었다고 한다. 마음이 막 벅차올랐고 머릿속엔 하고 싶은 일들과 목표가 가득했다. 계획도 세우고 작심삼일이라도 괜찮다며 스스로 결심도 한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어디선가 바람 빠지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한다. 처음에 목표는 희미해지고 의욕도 사라지고 결국 슬그머니 손을 놓는다. 그리고 그 실패의 이유를 내가 끈기가 없어서 라고 단정짓는다. 하지만 앞서 계속 강조했던 것처럼 당신이 꾸준히 끈기 있게 하지 못했던 건 삶을 운영하는 방식, 즉 일상의 규칙이 없었기 때문이다. 나 역시 그랬다. 처음 영업일을 시작했을 때 그때 나는 게으름이 습관처럼 몸에 배어 있었다. 해야 할 전화를 미뤘고 중요한 업무는 내일로 미뤘다. 지금 일하는 환경이 나빠서 그래. 운이 없으니까 잘 안 되지. 나는 진짜 그 사람 때문에 잘 안 풀려. 그럴싸한 핑계를 매일 하나씩 만들어냈다. 그러던 어느 날 멘토를 찾아가 투덜댔더니 그는 나에게 이렇게 물었다. 회사가 망했어. 그 책임은 누구에게 있을까? 씨이오요. 그럼 회사가 잘 돼서 수천 명의 직원이 다 성공했어. 그건 누구 덕분일까? 물론 씨이오죠. 그럼 네 인생이 엉망이야. 그 책임은 누구에게 있을까? 저요. 반대로 네 인생이 반짝이고 있다면 그건 누구 덕분일까? 저요. 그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다. 인생을 회사처럼 생각해봐. 그리고 너 자신이 그 회사의 씨이오라는 걸 잊지 마. 그날 이후 나는 남 탓하는 버릇을 버렸다. 환경을 탓하고 상황을 핑계 삼던 말을 내려놓았다. 그리고 내가 어떤 행동을 반복하고 있는지, 그 반복이 어떤 결과를 만들고 있는지를 냉정하게 들여다보았다. 결국 삶이라는 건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작은 행동들의 합이라는 걸 그제서야 깨닫게 되었다. 루스벨트도 이렇게 말했다. 작은 일들을 제대로 해내면 위대한 삶을 만들 수 있다. 나에겐 지난 십육 년 동안 특별한 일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보이지 않던 천재성이 갑자기 깨어난 것도 아니었다. 그저 아주 작은 행동들을 루틴으로 만들고 그걸 지켜낸 것뿐이다. 성공하고 싶다면 똑똑한 사람이 되려 하지 마라. 가장 꾸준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당신은 지금도 의지만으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 어떤 보상도 없이 해야 하니까 하는 거지. 억지로 삶을 끌고 갈 수도 있다. 하지만 뇌는 그렇게 오래 버티지 못한다. 아무리 목적이 훌륭해도 당장 오늘이 버거우면 그만두고 싶어지는 게 인간의 뇌다. 그러니 방법을 바꿔야 한다. 자책은 이제 그만두고 설계하면 된다. 성취, 보상, 반복. 이 세 단계를 의식적으로 루틴화하면 된다. 끈기는 절대 타고나는 게 아니다. 반복해서 훈련하는 것이다. 당신의 삶이 두렵고 불안한가? 한 걸음 내딛는 게 너무나 어려운가? 그렇다면 움직여라. 오늘 작은 행동, 그거 하나면 충분하다. 잊지 마라. 행동은 불안을 이긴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 저와 함께 매달 한 권씩 책 속에 담긴 격렬한 통찰을 통해 한 단계 더 성장하고자 하는 분들은 아래 고정되어 있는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